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유튜브 lydn05입니다. 자, 오랜만에 소리 녹화하는데 그 이후로는 여러분들의 제가 지켰던 공약 있죠. 공약을 지켜야 할 때가 왔는데 지금 위에 보듯이 지금 오전 10시예요. 아침부터 지금 되게 일찍 나와서 찍고 있는데 오후에 일이 있다 보니까, 그리고 또 간단한 일이다 보니까 금방 찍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첫 번째 지었던 시는 제가 집을 지어라 해서 첫 번째 지었던 시가 가을일 거예요. 아마도 가을을 먼저 지었을 것 같은데 일단 가을부터 낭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한번 집중해 주시고요. 하나, 둘, 셋. 제목 가을. 럭키 덴. 높디 높은 하늘 아래에 나 나무들 울긋불긋 물들어 가고 내 마음도 너 마음도 복잡해지네. 물 흐르는 소리를 느끼는 나. 자연은 점점 나에게 다가오고 내 마음도 너 마음도 복잡해지네. 떨어지는 낙엽잎을 바라보는 나. 낙엽들은 하나둘씩 떨어져 나가고 내 마음도 너 마음도 복잡해지네. 와, 이거 너무 잘 지은 것 같아요. 이걸 제가 만들 때 만들어낸 포인트가 뭐냐면은 제가 일부러 은유를 주기 위해서 첫 번째 뭐죠? 일행 각 연내 첫 번째 행 있죠. 그 첫 번째 행을 제가 끝 글자를 나로 끝나요. 모든 게. 첫 번째 연에서는 높디 높은 하늘 아래 나. 두 번째 연에서는 물 흐르는 소리에 느끼는 나. 세 번째 연에서는 떨어진 낙엽 잎을 바라보는 나. 그러니까 나로 끝나가지고 뭔가 똑같은 문장이 반복되면서 운율감을 형성시키는 뭐 그런 요소를 한번 넣어봤고요. 그리고 또 운율감을 넣어줬던 요소는 일단 첫 번째 연, 두 번째 연, 세 번째 연에서 세 번째 행을 보면은 내 마음도 너 마음도 복잡해지네. 이거 있죠. 이걸 일부러 이건 그대로 각 연마다 계속 베껴가지고 똑같은 말을 반복하면 좀 뭔가 운율감이 형성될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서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제목, 시 제목 가을이었고요. 이건 제가 생각하는데 이 중에 제일 잘 지은 것 같습니다. 가을이 제일 잘 지은 것 같고요. 두 번째로 만든 게 그가 오기를. 자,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일어나 보니 날씨가 흐리다. 넓디 넓었던 하늘이 오늘은 흐리다. 마치 비가 내릴 듯 하지만 비는 안 온다. 해가 쨍쨍할 듯 하다가도 다시 흐리다. 차라리 비가 내렸더라면 나았을 것을. 서울이든 광주든지 부산이든지 계속 흐리다. 도대체 언제쯤 햇빛을 볼 수 있을까? 그도 해가 쨍쨍한 날 다시 온다고 말했다. 모두가 바라는 그는 언젠간 다시 올 것이다. 자, 이 시에 대해서 풀이해보자면은 이 시가 그가 뭔지 안 나왔잖아요. 그가 오기를이라고 돼 있는데 그가 누군지 알아야지 여친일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그는 여친이 아니라 진짜 진짜 시인처럼 이걸 시인 그때 내가 시인의 마음처럼 이걸 작성했어요. 너무 진지하게 작성했어요. 제가 평소에 그런 사람이 아닌데 이거 할 때만 딱 진지해져요. 여기서 말한 그는 말해도 되나요? 여기서 말하는 그는 바로 저는 여기서 민주주의를 생각했어요. 여기서 말한 그는 민주주의예요, 사실. 그러니까 여기 날씨가 흐리다는 소리는 독재자한테 탄압되고 있다, 그런 의미고, 자, 차라리 비가 내렸다는 게 낫다는 것은 차라리 완전히 차라리 우리를 직접적으로 공격하는 게 낫다, 그런 내용이에요. 사실 이렇게 갉아먹는 것보다는. 그리고 서울이든 광주든 부산이든 다 흐리다. 그러니까 모두 다 흐려버린다는 거예요. 뭔가 서막, 깜깜한 서막이 내린다는 거예요. 보통 독재자가 이렇게 권력을 잡을 때는 그냥 정당한 투표로 잡는 경우는 없잖아요. 물론 투표로 당선되긴 한데 그 전에 협박이 있거나 이미 실질적으로 막 쿠데타 같은 걸 일으켜가지고 권력을 잡잖아요. 차라리 비가 내렸다면, 그러니까 차라리 정당하게 투표로 올라갈 것을 차라리 부정한 방법으로 권력을 잡았다, 그런 뜻도 있고 다른 의미도 있는데 대충 전 민주주의를 생각하고 이 시를 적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그 맛이라는 시입니다. 촉촉하고 착착한 그 맛. 이 세상 누구나 아는 그 맛. 위에 소스를 뿌리면 새콤달콤한 그 맛. 그냥 먹어도 바삭하고 육즙이 찬 그 맛. 어떻게 먹어도 너무나도 맛있는 그것. 그것은 바로바로 누구나 아는 지느님. 죄송합니다. 이 시를 지을 때 솔직히 제가 약간 장난식으로 적었거든요. 그 맛. 약간 왜냐하면 앞에 있는 두 개가 너무 심오하고 너무 뭐죠? 심오하고 진지한 시들이 가을하고 그가 오기를이기 때문에 제가 적었던 세 번째 그 맛이라는 시는 그냥 한번 개그로 한번 웃음을 주는 한번 그런 걸 생각해봐서 가을과 그가 오기를가 반대로 좀 웃음을 주는 그 맛이란 시를 지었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개의 시, 제가 시를 세 개밖에 안 지었죠. 더 짓고 싶었는데 세 개밖에 안 지었고요. 자, 다 세 개인 것 같고요, 아마도. 자, 여기서 일단 맞춰야 할 시간이 왔습니다. 지금 시 중에 여러분이 느끼기에 제일 좋은 시가 있다면은 꼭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 이유까지 달아주시면 더 좋고요. 그럼 여러분, 여러분의 유튜브 lydn05.